안타까운 단백질 음료를 드시는 경우를 봐서 단백질 음료 중에서 먹으면 좋은 거, 이거는 피했으면 좋은 거를 딱 구분을 해서 솔직하게 광고 없이 리뷰해볼 수
아, 좀 두려워요.
<laughs>
동양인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가 유당불내증이거든요.
저도 유당불내증 있어요.
저도 있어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런 거 좀 잘 피해가지고 탈나지 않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만들었다. 달걀 흰자 오 점 일 개.
네, 흰자로만, 아, 흰자로만.
아, 흰자로만. 아, 아, 사기주는 줄 알고.
그래서 많이 이것도 소비자 기만이라고.
<laughs> 아, 기만이죠.
약간 중국에서 만들었나? 맛있죠?
오, 오, 우왕!
엄청 진해. 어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저희 온라인 피티에서 영양 상담을 맡아주고 있는 영양사 지윤님과 함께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단백질 음료를 아주 솔직하게 광고 없이 리뷰해볼 수 <laughs> 어, 저희가 좀 안타까운 단백질 음료를 드시는 경우를 봐서 단백질 음료 중에서 먹으면 좋은 거, 이거는 피했으면 좋은 거를 딱 구분을 해서 먹어야 할 것과 아닌 것 구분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좀 두려워요. 일단 가장 많이 드시는 게 얘네인 것 같아요.
많이 먹는 거. 그치? 셀렉스랑 더단백을 진짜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얘네가 똑똑한 게 더블유피아이로 만들었다는 거.
음. 아, 그쵸, 그쵸. 어.
모든 게 이제 거의 대부분이 isolate로 유당을 제거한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게 이제 동양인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가 유당불내증이거든요.
음? 저도 유당불내증 있어요.
저도 있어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런 거 좀 잘 피해가지고 탈나지 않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만들었다.
그리고 맛도 괜찮고 순단백질이 거의 몰빵 수준으로 있어서 네.
한번 봐볼까요?
탄수화물 삼 그램인데 당류랑 유당이 영이에요.
네.
완전 제거되었고 단백질 이십.
오, 완전 성분 좋죠. 얘 같은 경우에는 셀렉스 프로핏 웨이 프로틴인데 탄수화물 이 점 오, 단백질 이십 그램, 고순도 단백질. 크, 좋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흡수가 빠르니까 저녁 운동 끝나고 좀 빠르게 단백질 흡수해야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은 공복 운동 마치고 나서
네. 좋다. 비씨에이에이 아미노산도 충분히 들어가 있다고 <laughs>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맛, 지금 초콜릿 맛, 복숭아 맛,
얘는 아메리카노 맛이에요.
아메리카노 맛? 오호.
미리 팩폭 때리자면 좀 쓰, <laughs> 좀 쓰.
<laughs> 맛 없, 맛이 없어?
네.
자, 그 다음은 더단백.
저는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저는 얘 선택하거든요.
어, 왜요?
왜냐면 맛이
맛있어서. <laughs> 성분도 좋아. 더단백 성분 좋아.
성분도 비슷한데 맛이 있으니까 얘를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어, 어. 저도 근데 이 더단백에서 원래 초코가 나오고 이거 두 개가 나왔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제가 더단백 챌린저스를 했었거든요. 처음 일기 때.
아, 그래요? 네네네.
근데 초코가 되게 맛있었는데 두 개는 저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초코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저는 반대.
어, 이게 맛있어요?
저는 커피 우유파.
오, 성분도 한번 볼까요?
네. 네네.
성분, 얘는 탄수가 좀 더 들었어요.
음, 음, 음.
탄수화물 칠 그램, 알룰로스를 좀 넣고 그래서 맛있나?
알룰로스를 그런 것 같아요.
아. <laughs>
가장 대체당을 좀 써가지고
단백질 이십 그램. 둘이 똑같이 이십 그램이네요.
비슷해요. 음, 얘도 이십 그램.
예.
이렇게 비등한 상태에서는 가격도 비슷하다면 저라면 얘를 선택할 것 같은데, 네.
그쵸. 어, 얘는 분리유청이랑 일반 유청 같이 들어가 있네요.
유당을 아예 제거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 하지는 않았다. 또 포화지방이 엄청 적어요. 영 점 사 그램밖에 안 돼.
음,
어, 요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룰로스가 들었다니 맛있을 수밖에 없지. 일 그램 있어, 지방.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성분 매우 good. So good.
맞아 맞아. 여긴 진짜 so good.
파스텔 이즈 프로틴.
이건 안 먹어봤어요.
저도. 탄수화물 팔, 당류 삼, 식이섬유 사, 지방 영 점 육, 단백질 이십. 단백질 똑같이 이십 그램이에요.
음,
나쁘진 않은데? 얘도 분리 우유 단백 분말을 썼네요. 아, 가-, 달걀 흰자 오 점 일 개.
네.
아, 흰자로만.
흰자로만, 아, 흰자로만.
아, 아, 사기주는 빼고.
그래서 많이, 이것도 소비자 기만이라고.
<laughs> 아, 기만이죠, 기만이죠. 아, 흰자 노른자 합치면 세네 개.
흰자로만. 네, 흰자 노른자 합쳐도 뭐 삼 점 칠 개 정도?
그쵸.
네.
되게 머리 잘 썼다. 흰자로 하니까 오 점 일 개나 됐네.
그니까요. 되게 있어 보인다.
오, 괜찮은데?
많아 보이고. 아, 하이뮨.
이것도 저 처음 봐요. 테이크핏이랑 하이뮨.
하이뮨은 제가 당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어, 삼 그램이네?
오, 당류 삼 그램, 탄수화물 육 그램.
음,
지방 이 점 팔 그램 조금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 단백질 이십 그램 괜찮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요? 포화지방도 좀 있고.
음.
얘는 엠피씨네요. 완전 그냥 우유 약간 배앓이를 할 수도 있을 정도.
음. 음. 어. <laughs> 그리고 테이크핏 같은 경우에는 고소한 맛. 아, 맛있겠다. 나 할머니 입맛이어가지고.
어, 근데 저 이런, 이런 거 좋아해요.
네.
미숫가루 맛.
얘는 단백질 이십일 그램. 일 그램 많아요.
음.
삶은 달걀 삼 점 칠 개분. 얘는 흰자 안에 노른자 합쳤어.
아, 얘는, 어, 얘는, 얘는 되게 정직하다, 그래도.
어. <laughs>
얘처럼 머리 안 쓰고 삼 점 칠 개.
어. 탄수화물 삼 그램, 지방 일 점 일 그램, 단백질 이십일 그램. 이것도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여기 다 비등비등하네요.
음, 다 좋네요.
이거 맞싸움이다, 진짜.
어, 이거는, 와.
이, 이거는 진짜 맞싸움.
그리고 이제 저희가 팩폭 때리려고 가져온, 어, 회-, 이렇게 회원분들도 프로틴을 먹고 싶은데 맛있는 게 먹고 싶은 거야.
아, 이거 좀 안타깝, 안타까운. 네.
그래서 많이 드시는 게 랩노시, 닥터유, 그 다음에 이츠프로틴.
네. 음, 이거 진짜 많이 팔더라고요. 아, 이것도.
자, 탄수화물 당류 읽어드릴까요?
음. 네네.
랩노시는
탄수화물 삼십 그램에 당이 십육 그램.
절반이 당이에요.
네. 아, 근데 다행히 식이섬유가 십 그램이나 있어요.
아, 다행이네.
네. 정말 실질적으로 에너지를 내는 당질은 이십 그램 중에 당류가 십육 그램이면 사실상 칠십 퍼센트 가까이 당이다.
아, 어, 그럼 괜찮네요.
지방은 적어요. 어, 적어요. 나쁘지 않아요.
<laughs>
어, 근데 칼슘이 메리트 있다.
어,
이거 칼슘 백 퍼센트?
하루 권장 섭취.
네네네. 칠백 밀리그램.
어, 좋다. 하지만 당이 많다.
단백질 양도 꽤 많긴 해요, 사실.
어, 꽤 많네요.
근데 수크랄로스 넣었어요. 그러니까 완전 끌어올린 스타일. 당도 넣고 대체당도 넣고.
아, 다 이게, 어, 맛있을 수밖에 없다. 어.
그러니까 맛에 사활을 건 프로틴 쉐이크인데 성분은 조금.
네. 맛에, 네. 그래도 얘네보단 낫다고 봐요. 일단, 네.
아, 그래요. 좋아.
<laughs>
얘는 탄수화물 이십오 그램에 당류 이십이 그램.
팔십 퍼센트 거의 대부분?
와. 단백질도 심지어 십이 그램.
맞아요. 근데 닥터유가 이번에 많이 리뉴얼했어요, 그래도.
다요. 아, 그렇구나.
네.
그 다음에 얘 프로틴, 이츠 프로틴 고칼슘은 탄수화물 삼십일 그램에 당류 이십팔 그램.
<gasps> 이거 진짜 높다.
우유, 분리유 단백분말, 코코아 분말, 유화제. 음.
음, 이거 먹을 바에 차라리 그냥 스타벅스에서 돌체 라떼 한 샷 때리시는 게 <laughs> 사실 두유로 변경해서 한번 때리시는 게
어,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비교를 해드리려고 요걸 가져왔어요. 딱 이렇게 보면은 뭐가 살쪄 보이세요? 이거 엄청 살쪄 보이잖아요.
이거요.
그쵸?
네.
근데 허쉬가 탄수화물 삼십이 그램에 당류 이십칠 그램이에요.
음.
얘가 지금 이십팔 그램 들었거든요. 그리고 지방 이 점 삼 그램인데 얘 지방 이 점 이 그램이고 단백질 팔 그램인데 얘는 단백질 십오 그램. 얘가 단백질만 조금 높은 정도.
음.
그래서 이거 먹을 바에야?
맞아.
이거 먹고, 먹어도 된다.
그냥 차라리 이거 먹고 그냥, 그냥 아, 허쉬 먹었다 이러면 다시 다이어트 할 거잖아요?
계란 한 개 더 먹어. 예, 맞아요.
<laughs> 근데 사실상 비슷한 맛이 더 좋은 방면이 있는데 저라면 굳이 먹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이거를 먹을 이유가 없다. 요거는 진짜 다이어터들 사이에서 유, 유명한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
음, 음.
그리고
이거 매일두유 구십구 점 구.
아몬드 브리즈는 진짜 자주 먹었는데 특히 칼슘이 많으니까 이백이십밖에 안 되네요.
음.
<laughs> 한 통으로 봐서 그런가 봐.
약간
<laughs> 오케이. 그리고 탄수화물 오 점 육 그램, 당류 오 점 일 그램 조금 있지만 그래도 다른 아몬드 브리즈 군에 비해서는 단백질이 사 점 이 그램?
이게 프로틴 강화 제품으로 나왔는데요.
음, 너무 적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차라리 언스위트를 먹고
어. 응. 원스위트랑 프로틴 쉐이크를 따 먹으면 돼요.
아, 그렇죠.
어, 그게 낫지. 이거 뭐야? 단백질 아니네.
그렇게 하면 네.
요건 좀 컨셉이 이상하다.
맞아요. 컨셉 애매해요.
영양 성분과 프로틴이라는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맛으로 일 위를 뽑아보자.
뭐부터 먹을까요? 일단 초코부터?
어.
그러면은 이거 초코.
초코. 착착.
얘도 초코예요.
코. 오.
맛있어요?
빠피코가 싱겁게 녹은 맛?
<laughs>
밍밍한 싱거운 맛.
있어 있어.
어, 그쵸?
근데 단백질 미끌미끌한 맛도 끝맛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어, 살짝 있어요.
네.
뭐, 근데 나쁘진 않아요.
아니, 나쁘, 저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어, 꿀꺽꿀꺽 잘 먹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물성이 되게 묽어서 진짜, 예, 그냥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묽어. 응.
빠르게 먹어야 될 때.
빠르게 먹고 빠르게 배도 꺼지고. 초코 이지 프로틴.
음, 음. 어, 이건 안 먹어봤어요, 저.
어, 먼저 드셔보세요. 아, 섞어볼까?
아, 그래요? 네.
흔들어 드시래.
음.
<laughs> 가라앉아서.
맛있죠?
오, 오, 얘가 좀 묽다면 얘는 진짜 여기 써있어요.
엄청 진해요. 응응.
진하게 맛있는.
아, 솔직했다.
아, 맛있다.
인정, 인정.
오, 달걀 흰자 오 점 일 개.
아, 근데 여기 살짝 바- 보였는데 수크랄로스도 많이 들어갔네요.
어. 어, 대체 감미료를 좀 썼다.
<laughs> 네네네네. 그 다음에 커피 맛 먹어볼래요?
커피 맛.
커피 맛?
어, 좋아요. 성분 좋은 것 중에 맛 제일 좋은 거 찾자.
얘랑 더단백이랑 프로핏인데 일단 더단백부터 드셔보세요. 더단백은 맞아, 맛있어. 더단백 솔직히 커피 우유 맛.
음, 난 맛 없는데?
아, 진짜요? 내가, 내가 너무 다이어트 때였나?
너무 솔직했나? 이게 뭐야?
어, 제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긴 해요.
어. 어, 어, 커피. 어, 애매한 커피. 약간 그거 알아요?
아, 근데 이제
원두 커피를 내리다가 거기에 설탕을 살짝 섞은 느낌?
음, 쏟아, 쏟은 거죠? 약간, 어, 아, 저, <laughs> 들어갔어.
아, 조금, 조금 아쉽다.
들어갔어. 아쉬운 맛. 근데 아쉬운 정도가 아니에요.
얘가 더 아쉬워요?
아, 일단 좀 약간 중국에서 만들었나?
얘가 잘못 만들었어?
<laughs> 아무튼 한번 드셔보세요.
어, 어떡해.
진짜 좀 해리, 좀 해리죠.
이건, 이건 그냥 커피인데?
근데 심지어 카페인도 들어있어요, 여기. 백 밀리그램인가?
음, 아, 이건 약간 타겟을 아메리카노 좋아하는 사람들을.
제가 진짜 궁금해서 강의 듣다가 얼음컵이 진짜 아메리카노를 다 마시고 얼음컵이 있길래 얘를 타서 아메리카노인 척 하면서 들었, 들으면서 먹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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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메리카노 같았죠?
어, 근데 담배째 아메리카노 맛 있잖아요.
단백질 섞은 아메리카노.
아니, 아니요, 담배째.
담배. <laughs>
담배째 아메리카노 그, 그거, 그 맛이 좀 나길래 깜짝 놀랐어요, 저.
어, 어, 어. 아, 조금 맛이 아쉽다.
음.
둘 중에서는 더 선백이 나요. 커피 맛을 좋아하시면. 얘 약간 커피 우유, 밍밍한 커피 우유 맛.
맞아요. 밍밍한, 미끌미끌. 아, 근데 이거는, 이거 드셔보셨죠?
저 약간 이거 복숭아 맛? 약간,
아, 이거 진짜 드셔보셨어요?
아, 이거 먹어본 것 같아. 없어요.
진짜 모르겠죠.
맛없어요.
어, 근데 저는 이거보다 나아요. 이거, 이거보다 나아요.
어, 이거보단 나아요. 둘 중에서는 저는 이게 훨씬 낫습니다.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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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다음 곡물 맛이랑,
헉, 근데 국물만 맛있겠다.
어, 곡물 맛이랑 카라멜 맛.
아, 애매하구나.
아, 단백질 쉐이크 <laughs> 만들어야 되나? 근데 좀 먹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액상이 아니라 그 저희가 사 먹는 거 다 가루로 나오잖아요.
음, 네, 네.
그게 더 맛있어서인가?
영양가 뭉친 맛.
아, 어, 어, 할머니한테 드리기 좋은 단백질 쉐이크 맛.
할머니한테 영양, 어, 영양 음료로 드리기 좋은 맛 정도?
어. 네, 뭔가 비교해서 제일 맛있는 거 찾기 어려울 줄 알았는데 명확해요.
네.
도담백 카라멜 맛. 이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어, 나쁘지 않아요, 전.
응, 응, 맛있어.
달다.
이것도 물에 탄 카라멜 맛. 이거 궁금해.
이건 무슨 맛이지?
우유 맛?
그,
요거트 맛? 요플레 맛? 좀 궁금하긴 해요.
진짜 궁금하다.
초코 맛이 아니어서.
엠피씨.
우왕!
어때요?
그거 알아요? 그 어렸을 때 우유 아이스크림 맛. 맛있다.
응?
살짝.
그거, 그거 같아요.
어.
약간 우유를 얼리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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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에 뜨는 거 있잖아요.
가 건져서 그 팥빙수 우유 만들 때 그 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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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
그 맨 위에 맛. 맨 위에. 뭔지 알죠? 그 찐득한 거.
어.
그 맛이에요.
성분 좋은 것 중에서 저희 제일 맛있는 걸 골라보도록 음. 하겠습니다. 얘네가 성분이 다 좋은 건데 제일 맛있는 거는 하나, 둘, 셋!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거는.
<laughs> 여러분 이거 드세요. 파스텔. 두 번째 좀 갈릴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이제 공동 이 위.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편의점에서 드셔보신다면 물론 개인의 입맛 따라서 천차만별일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픽한 걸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 다음 배드를 한번 먹어보자. 다 먹으면 살찌니까 이 중에서 하나씩만 먹어보자.
네. 좋아요. 저는 이거 먹, 먹어보고 싶어요.
랩노씨 궁금하다, 그죠? 그래요. 그럼 랩노씨랑 이거.
이렇게 생긴 초코, 그 진짜 오랜만, 진짜 오랜만에 먹.
처음 먹어봐. 최근에 어. 처음 먹어보는 건 뻥이고. <laughs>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서.
생애 처음.
와, 개맛있어.
어때요? 아, 나도 먹어볼래.
<laughs> 와, 와씨 일 잘하네.
와.
와, 그래 먹는 이유가 있지.
아니, 근데 진짜 다르다.
진짜 맛있다. 어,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laughs> 이거?
어.
아니, 뭐야.
<laughs> 이게 맛있긴 해.
이거.
어, 이것도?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성분 생각하면.
와, 허쉬. <laughs> 이거 먹을 거예요. 허쉬 프로틴 먹을래요. 이거 먹어봐요.
어, 근데 어, 나쁘지 않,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둘 중에 뭐가 나아요?
당연히 그죠.
허쉬가 맛있지?
영양 생각 안 하면 무조건.
아니 근데 성분 그렇게 차이 안 나요.
미쳤다.
이거 진짜. 어떠세요? 성분이 나쁘지만 맛있는 음료를 먹었을 때.
네. 이거요? 이거는 그냥 혈당 피크죠.
둘 다. 어.
이거는 내 호르몬이 말해주고 있어. 이게 너무 맛있다고.
어, 이 먹고 싶어. 어, 도파민 나오는 것 같아.
<laughs> 맞아. 저는 진짜 시간이 없어서 단백질 음료인데 탄수화물도 필요한데 시간이 너무 없다 싶으면 완전 그냥 빠르게 글리코겐을 회복해야 될 때는 이- 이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조금 시간을 내서 얘랑 <laughs> 얘랑 뭐 바나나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어메이징 오트라든지 그런 거랑 같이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 아, 공복 운동 끝나고. 어. 평상시라면? 아, <laughs> 통밀빵이라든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편의점 단백질 음료 리뷰를 해봤고요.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도 이게 아닌데 좀 도움이 되는 단백질 음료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와 <laughs>
안녕.
안녕.